아, 여기 있었네. 아, 미안. 아, 미안.
야, 비 맞는다, 비 맞는다.
아니야, 그 앞에, 앞에, 앞에. 인경이 형 있는데. 인경이 형.
너 여기까지 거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창이 때려, 아, 창이 때려, 창이 때려. 야, 창이 때려.
창아, 창아, 세컨 볼, 세컨 볼. 야, 우리 관우가 룰이 바뀌었어?
창아 형, 창아 형, 튀어나오는 거.
와서 같이 해야지.
세컨 볼. 아니, 더 앞으로 가라고 튀어나오는 거.
뭘 제일 똥새가. 나 이 새끼. 야, 적당히 해라, 부산아.
좀 살살해라.
적당히 해라. 맞으면 나 죽어, 이씨.
그걸 가면 안 준다.
얼굴, 얼굴. 인경이 형만 맞겠네. 얼굴.
인경이 너무.
우와, 상태야. 야, 상태야, 웃어본다 그런 거, 씨.
어어.
어, 상태야. 야, 야. 그런 거 웃어본다, 형님.
올라온다, 올라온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비. 준비.
동혁, 하나 박아.
나 잘해, 헤딩, 헤딩.
형.
야, 나머지 정확히 맞춰.
너가 맞춰야지. 오케이. 헤딩, 헤딩.
아이고야. 씨.
됐다, 됐다, 내몰라.
야, 근데 페널이었죠, 아까 진짜. 넘어졌으면 페널이라. 경엽이 형 거기?
인경이 형.
드로잉.
혼자 개인기, 개인기.